어, 지금 저희 아들이 이십구 세 미혼이거든요.
네.
근데 그 직장이 그 분당이라 가지고 분당에서 지금 직장 생활을 하고 있는데 지금 그 신혼집을 전세를 끼고 지금 마련을 해야 하는 건지 아니면은 결혼 시점에 몇 년 있다가 결혼 시점에서 사야 하는 건지 그 고민이 좀 돼가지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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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신혼집 마련이 이제 네, 고민이신 것 같은데요.
만약에 산다면
보고 계시는 지역이 있으세요?
예, 예. 그 분당이라 그 분당에 그 다 지역이 그 아파트가 오래됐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분당에 그쪽에 해도 되는지 그 바로 옆에 그 용인하고 붙어있던 그 경계에 또 죽전이라고 있더라고요.
음.
그래서 그쪽에도 해, 지금 이 시기에 해도 되는 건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현재 분당구와 용인시를 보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이 중에서 어떤 투자처가 좋을지 대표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게요.
예.
인사 나눠보세요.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세요. 너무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예, 도움 많이 되고 있습니다.
도움 많이 돼요?
아, 예, 예.
예, 우리 이십구 세 아드님을 위해서 또 이렇게 우리 손수, 우리 모친께서 신경 쓰고 계시네요.
예. 아, 예, 예.
중요한 팁 하나 드릴게요.
예.
자녀분한테 직접 한번 현장에 가서 상담 받아보라고 하세요.
예. 아, 예.
이게 엄청 중요한 게 뭐냐면은요, 우리 모친께서 한번 전전달 해줘가지고 성공할 수는 있어요.
예. 예.
하지만 본인이 다니면서 하는 거 있잖아요.
예, 예.
우리가 보통 자기 직업, 자기 직업에서의 전문가가 돼야 되는데 더하기 알바라, 그냥 뭐, 그냥 한번 뭐 취미, 취미라고 할게요.
예.
취미로 이번 기회에 자기 집을 사기 위해서 아니면 전세를 살기 위해서 한번 고민해 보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예, 예. 예.
이건 월차라도 내가지고 해야 돼요.
아, 예.
제가 지금까지 보면은요, 부모는 지금까지 걸어온 길이 지금 걸어가야 할 아들하고 다 틀려요.
예.
사고방식도 틀리고 우리 어머님들은 과거만 생각해. 특히 더, 더 우리 시청자님도 더 나이 많으신 분은요, 맨날 땅, 땅, 땅만 생각하거든요.
예.
그러다 땅, 땅 거리다 땅, 땅 때문에 완전히 망해버린 사람들 많아요.
예, 예. 예.
우리 어머님 세대는요, 아파트만 좋아해. 이게 있어요. 그냥 그 아파트 위에는 몰라요. 그런데 보통 저희 좀 경험이 많은 전문가나 이런 분들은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볼게요.
예.
자, 전세를 살아라.
예.
그런데 지금 같은 경우에 무주택자는 전세자금 대출이 나온다.
예.
전세자금 대출을 가지고 어디에다가 네, 네 아내하고 너하고 신용대출 받아가지고 어디에다가 전세 끼고 갭 투자를 해놔라.
예.
전세 사는 너는 너 저기 며느리가 친정이 어디예요?
아, 아직 미혼입니다.
아직 미혼이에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러면 지금 며느리 될 사람도 없고요.
예, 없습니다. 계획도 없습니다.
계획도 없어요.
예.
아들 자랑 한번 해보세요.
지금,
아들 자랑. 이십구 세 지금 결혼하기 아주 좋은 나이인데 우리, 우리 아나운서님도 미혼이에요.
예. 아, 예.
아, 지금 사귀는 남자도 아예 없더라고요.
예.
혹시 우리, 우리 아나운서님 삼십 세, 한 한 살 차이도 별로 안 나잖아요.
예.
한번 소개해보세요. 우리 아나운서 좋아할지도 모르니까.
우리 아들, 우리 아들 너무 성실하고 착실하고 좋습니다.
예.
<laughs> 직업도 좋고요.
지금 현재 월급은 얼마나 받아요?
연봉 지금 직장생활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한 육천 정도 되거든요.
육천 정도요?
예.
제가 키는 몇이에요?
키는 칠십오, 칠십오.
칠십? 칠십오?
예.
겁나, 겁나 좋네요, 아드님이. 이거 학벌 안 봐도 결혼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아드님한테 이렇게 해주세요.
예.
이거 집 사가지고 돈 벌려고 하지 말고 결혼을 빨리 하는 게 돈 버는 거예요.
예. 아, 결혼을.
괜히 데이트하고 쓴 돈만 가지고도 빌라 한 채는 삽니다, 보통.
예.
우리 보통 그런, 그런 부분 있으시니까 제가 봤을 때는요, 우리 아드님은 지금 현재 얼마 정도 갖고 있어요?
예. 예.
돈, 돈, 돈이 있어야 지역 선택할 수 있잖아요.
지금 이억, 이억인, 이억.
이억.
예.
지금 본인이 살고, 살아야 되죠?
아니요, 그거 빼고 이억입니다.
예, 아, 그래요? 그럼 분당에서는 당, 최근에 많이 올랐어요.
예. 예.
근데 주변에 또 공급량이 많아요.
예, 너무 많이 올라가지고. 예.
대장동도 또 공, 대장지구도 공급해야 되고 성남 재건축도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어.
예.
여기 이제 보면은 뭐 지티엑스 에이니 뭐 여기 또 경강선이니 그 효과 뭐 이매역 이 주변 가격 많이 올랐어요.
아, 예. 예, 예.
제가 보면 이억을 가지고는요 서울에다가 투자를 하나 해놓으면 좋겠어요.
예.
어디에다 하면 되냐면은요, 여기 가격이 좀 많이 오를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어, 상암 디엠씨역 있거든요.
예, 어디? 예, 예.
여기 갔을 때 보면은 여기 연희 한양아파트 요게 이게 팔십칠 년식인데 한 십 년 가면 재건축 얘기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아, 예.
여기가 가격이 육억 이하가 있거든요.
예.
육억 이하면 취득세도 일 점 일 퍼센트밖에 안 되잖아요. 육억 초과하면 이 점 이 퍼센트.
아, 예, 예. 예.
괜히 비싼 거 하지 말고 여기 전세 끼고 아마 이억 한 오천, 이억이나 이억 오천 들어갈 텐데 부족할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예.
어, 아빠 보고 달라고 하세요.
들어갈 때?
오천만 원 증여.
<laughs> 예, 예.
아셨죠?
예.
그리고 전세값 올라가면 다시 달라고 하세요.
예.
금방 만약 전세값 육천 정도 오르면은요, 다 달라고 하면 오천 빌려줘서 육천 가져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이거 괜찮아요. 보면은 위치가 학교도 되게 많아가지고요.
예. 예.
역세권의 학세권 자리예요.
음,
여기 주변에 아파트들 이미 십억 넘어갔잖아요. 여기 상암 디엠씨 오 단지, 사 단지, 오 단지, 삼 단지 여기 다 있고요.
예.
가재울 중학교, 가재울 고등학교, 북가자 초등학교, 초중고가 있고 여기 있어요. 역세권과 학세권을 이루는 곳이고 도보로 다닐 수 있는 곳이고 여기 교통이 매우 좋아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대표님, 거기가 무슨 구입니까?
여기가 무슨 구냐면요. 어, 마포구, 서, 서대문구? 마포구.
아, 어, 서울 지역을 잘 몰라가지고.
서대문구네, 서대문구.
아, 서대문구요?
예, 예. 아, 마포구인데? 마포구. 서대문구? 여기가 마포, 서대문, 은평, 아, 서대문구.
서대문구예요?
예, 서대문구. 이렇게 하셔서 여기 하나 해두시면 돼요.
예,
가, 간단해요. 가재울 뉴타운 하면 다 알아요.
예,
가재울 뉴타운 내에 연, 연, 뭐, 연이 오래된 아파트 있거든요. 그거 하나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예, 예. 아, 예. 그리고 하나만 더 여쭤봐도 되겠습니까?
제가 지금 시간상 요 정도로 끝나야 돼요.
아, 아, 예.
예, 네.
감사합니다. 예.